안녕하세요. 지민서윤TV의 지민이입니다.
서윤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이 티니핑 아이스크림 가게를 만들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떤 손님이 주문을 받을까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자, 사장님은 바로 해핑이에요. 해핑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해핑이에요, 해피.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을 열어야 해요. 그래서 제가 오픈 이거를 준비했어요. 일단 이거를 이쪽에다 놓을게요. 제가 쓰러져 버렸네요. 일단은 자, 이제 손님을 해볼까요? 손님들 나와주세요. 해피? 안녕하세요, 하츄핑님.
저는 아이스크림을 사려고요.
네, 랜덤으로 고르실 건가요? 아니면 이걸로 고르실 건가요?
마음대로 고를게요.
네, 이리 오세요. 자, 그 다음 이 딸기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아이스크림을 닫아주고 해드릴게요. 자, 여기 나왔네요. 예. 자, 여기요. 일단 토핑을 해줄까요? 아니면 이걸 해줄까요? 이거를 하면 1,000원 추가해요. 1,000원.
저는 그냥 토핑 할게요.
네. 토핑으로 하시겠어요?
아쭈!
자, 일단 토핑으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숟가락 여기에서 뭐 고르실 건가요?
저는 이 숟가락 고를게요.
네, 이 숟가락이요? 자, 여기 이렇게 일단 계산 도와드릴게요. 여기 지금 몇 원이냐면 4,000원이에요. 4,000원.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띠. 다 됐습니다. 여기 가져가세요, 해피.
맛있게 먹을게요. 아쭈.
네. 그 다음 손님, 해피. 안녕하세요, 공주. 공주핑이에요. 어머어머머, 친구들. 오랜만이에요. 전 공주핑이에요, 공주. 아우, 요즘 더워가지고 제가 수영장에 많이 못 놀러 왔는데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가게 놀러 왔어요.
정말 웃기죠? 아, 웃긴 게 아니고, <laughs> 일단은, 해피 사장님, 저 좀 한번 고르게 해주세요. 랜덤으로 고르실 건가요? 네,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전 착하니까요. 네. 일단은 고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왜 기계가 안 작동하지? 어? 친구들, 뭐 안 되나 봐요. 이야! 안 되네요. 에헤헤. 그냥 랜덤으로는 하지 말게요. 에헤. 여기서 뭐 고를 건가요? 저는 럭셔리하게 초코를 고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자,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좋아요. 자, 일단은 이거 고르실 건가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아이스크림. 자, 이제 이게 기계가 빼졌네요. 에헤헤헤. 뭐 괜찮아요. 이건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도 완벽하게 나왔네요. 자, 여기요. 토핑 올려드릴까요? 네, 올려주세요. 이거 초코 토핑이에요. 이거를 올려주고, 너무 럭셔리하네요. 여러분들 박수 쳐주세요. 와! 오! 그런데 공주핑이 너무 럭셔리한다, 해피. 아, 그러면 일단 스프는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걸로 할게요. 네, 결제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결제를 할 거니까 8,000원이에요. 네, 8,000원이요. 카드 주세요. 와, 이렇게 귀여운 몰랑이 카드로 띡! 다 됐습니까? 네, 다 됐습니다. 이렇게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머머머, 여러분들, 다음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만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안녕! 전 일단 럭셔리하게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빨리핑님. 빨리핑님이 오셨네요. 저는 아이스크림 사려고요. 저는 바닐라 맛 주세요. 네, 잠깐만요. 바닐라 맛 하시려고요? 네. 네, 바닐라 맛이라면 제가 이걸로 해드릴게요. 야! 여기다가 이거는 이 꽃이 들어가가지고 여기다가 이걸 많이 뿌려줘야 돼요. 그냥 부어버릴게요. 아, 다 됐어요. 꽉 닫고 안 나오네? 왜 안 나오지? 아우, 이 기계가 참 이상해요. 안 나올 때가, 어? 와우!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평범한데요. 꽃이 없네요. 저도 몰라요. <laughs> 자, 일단 토핑 해드릴까요?
네.
네. 여기요. 이렇게 하고 스푼 이거 둘 중에서 뭐 하시겠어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네. 이렇게 해드리고 계산 도와드릴게요. 네, 자, 일단은 계산은 3,000원 나왔습니다. 네. 띡. 여기요. 다 결제되었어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그 다음 손님. 안녕하세요. 퐁당 오랜만이에요, 친구들. 짜짜짜. 어머! 잠깐만요. 퐁당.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네, 죄송해요. 괜찮아요. 저 원래 농담한 거예요. <laughs> 일단은 이거 해드릴까요? 네. 친구들, 제가 맛을 보여줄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됐어요. 마술이죠? 자, 이렇게. 예! 와우, 이것도 예쁜데요? 여기 결제할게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쭉! 1,000원이에요. 이렇게 1,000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이걸로 띡. 다 됐어요. 여기요. 여기 숟가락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이걸로 하실게요. 이걸로 할게요. 자, 이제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자, 친구들, 다음 화에서 만나요. 자, 서희님, 안녕.